오늘 모인 자리가 그런 학교 폭력이라든지 학생들 사이에서 어떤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감독으로서 하는 부분을 갖고 저도 시작은 하는데, 우리가 좀 선생님들에게 모였으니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선생님들도 선생님들을 잘 돌봐야지 그런 역할들을 충분히 계속 유지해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학생들을 잘 돌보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 저한테도 충분히 들리고 그 마음만큼 선생님들도 자기를 돌볼 수 있는 게 뭘까. 그게 학교든 학부모님이든 각자 동료이든 뭔가 좀 그런 걸 갖고 있어야지 이런 일이 어떤 힘든 상황이 됐을 때 좀 힘이 되어서 그걸 헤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걸 좀 강조하고 싶어서 한번 질문해 드렸고 말씀을 들으니까 더 확실해집니다. 그래서 감사하고요. 그럼 이제 제가 흔히 중재한다 그러잖아요. 갈등이 생겼을 때.
네.
그 말씀처럼 내가 누구 편이 돼줄 수 없는 상황인 거죠.
네.
한쪽으로 기울이면은 또 한쪽에서의 그 나오는 그 자세나 그 보는 시각이 전혀 호의적이지 않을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이쪽을 양쪽을 잘 내가 좀 잘 들어보고 이 문제를 잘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까, 그거 되게 고민되신다는 거죠.
네.
네. 참 어려운 문제. 아니, 제가 웃는 이유는 제가 뭘 알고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 일상이 다 갈등이 있고 살기 때문에 그 가정에서건 학교만이 아니라 친구 사이에서도 갈등이 있는 거고 부부 사이에서 갈등이 있으니까 그런 갈등이 있을 때 어떻게 좀 잘 풀어갈 수 있을까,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일단은 지금 어떤 문제가 생기면 무슨 일이 생겼는지를 파악하려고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무슨 일이 생겼는지를 보는데 어떤 잘못이 있었나, 누가 무엇을 잘못했나, 이걸 우리가 보통 많이 봐요. 그렇죠? 그래서 잘못을 찾아내서 그럼 이 잘못에 대한 걸 누가 책임지고 그래서 어떤 벌이나 어떤 책임을, 어떤 대가를 받아야 되는지 우리가 초점을 두는 게 저한테는 되게 익숙한 방식이거든요.
네.
네. 누가 때렸어? 얘, 뭐 누가 맞았어? 누가 때렸어? 그럼 너 때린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거기에 대한 합당한 어떤 규정을 찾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대가를 치르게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저에게 익숙한 방식이라는 거에 동의되시나요? 우리 사회에서 보통 하는 방식들이잖아요. 근데 그것도 필요하겠죠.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계속 오랫동안 해오던 방식이니까. 근데 좀 바꿀 수 있다면 도움이 좀 될 수 있는지 모르겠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지금 누가 뭔가를 잘못했는가에 초점을 두게 되면 우리가 한쪽을 좀 보기 어려운 지점이 뭐냐면 누가 지금 피해를 입었는지 누가 지금 고통스러워하는지를 좀 놓치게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렇잖아요. 누가 잘못했어? 그러면 우리의 관점은 잘못한 사람에서 처벌하고 그걸 다시 바로잡는 데 초점을 두게 되는 건데, 사실 지금 누군가가 피해를 보았고 누가 힘들어하거든요. 지금 되게 상황상마다 다 다르긴 할 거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건 또 그 학부모들까지 개입되면 굉장히 커지고, 그래서 어떨 때 어디에 초점을 둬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떤 게 답이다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사건이 발생하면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선생님도 그러실 거고 각자 만나서 아이들 말을 들을 거잖아요. 예. 듣고 이들이 서로 얘기를 할 수 있는 시간들을 가질 수도 있고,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갈등이 있을 때 사실 우리가 잘 못하는 게 있어요. 갈등이 있으면은 어떤 걸 지금 역할을 잘 못하냐면, 잘 듣지를 못한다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서로 갈등 있는 사람들끼리 뭔가 얘기를 할 때, 잘 못 들어요, 상대 얘기에 대해서. 그렇지 않나요?
네, 상당히 못 듣고 수긍하지 못하죠.
예, 수긍하지 못하고.
대화를.
그래서 사실은 그래서 갈등이, 그러니까 제3자로 뚝 떨어져서 보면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사실 이 사이가 어려운 이유는 잘 못 듣기 때문에. 근데 선생님께서 지금 그러한 과정들을 보면은 서로 그래도 들을 수 있는 시간들을 나름의 갖는 것 같아서, 들을 때는 어떻게 들으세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중립적이어야 되기도 하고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 그것도 파악을 해야 되고,
저는
뭐 말을 많이 꺼내던 적게 꺼내던 그럴 때 사실 누군가 얘기를 듣는다는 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 들을 때 우리가 어떻게 듣는 게 중요할까? 사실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하게 보는 그 지점이거든요. 우리가 들을 때 어떻게 들어야 될까? 보다 이전에 내가 받은 우리 군대에서 그러면 그 받은 만큼 또 우리가 고참이 되면 뭔가 내가 저러지 말아야지라고 했던 것들 우리가 또 하는 것들이 되게 우리에게 익숙한 방식이어서 내가 아는 방식이 제한적이잖아요. 그래서 할 가능성이 되게 높은데 지금 이렇게 좀 다르게 시도해 보려고 한다는 건 굉장한 마음을 내신 거고, 저는 되게 변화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변화를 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격려와 지지를 보내고 싶은데 그만큼 또 품을 팔아, 그 시간, 아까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쓰셔야 되잖아요. 그게 다시 또 돌아오지만, 그래서 감독님들이 자신을 좀 돌볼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있으셔야지. 왜냐면 굉장히 에너지를 쓰셔야 되니까. 저는 그거 다시 또 한번 강조해 드리고 싶고, 그렇게 시간을 냈을 때, 이왕이면 그렇게 좀 마음을 내시고 학생들에게 좀 다르게 접근을 해서 그 문제를 좀 풀어가는 데 있어서 상처가 되지 않고 서로의 그 관계를 회복하는 데에 초점을 두고 싶은 그런 의미시라면 그 시간 쓰는 만큼에서 어떻게 좀 표현하거나 듣는 게 의미가 있을까? 좀 그걸 좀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보고 싶은데, 그래서 우리가 들을 때는 어떻게, 그러니까 감독님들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어떤 누군가 얘기를 듣는다는 게 뭘까?
잘 들어주고 싶으시잖아요. 일단은 학생들 얘기. 그럼 들을 때 어떻게 들으는 게 나을까라고 한다면, 사실 우리 들을 때 그 사람 얘기 듣는 거잖아요. 초등학생 얘기를 듣는 거예요. 선수의 얘기. 그게 어떤 피해를 받았건 피해를 준 사람이건 간에 얘기를 듣는 거예요. 그럴 때 말하는 입장에서는 듣는 사람이 자기 얘기를 좀 잘 들어줬으면 하는 거죠. 잘 들어준다는 거에 우리가 좀, 저는 이제 좀 정리가 필요한데, 동의해준다는 건 아닌 거예요. 우리가 들어준다 그래서 아, 네가 이랬다는 거야 라고 들어준다 그래서 우리가 동의한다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가요?
아니죠.
들어주면 동의인가요? 아니죠.
네.
예. 그러니까 그것만 우리가 분명히 갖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 얘기할 때는 그 사람도 자기가 할 얘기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떤 입장이었건 간에. 그래서 우리가 잘 들어줄 필요가 있죠. 그래서 잘 들어준다는 게 뭘까? 그래서 네가 잘했어, 못했어를 얘기해 주려는 게 아니라, 아, 네 마음이 이렇구나. 그걸 우리가 들으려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들을 때는 상대 얘기 듣는 거예요. 상대 얘기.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누군가 얘기 들을 때는 내 얘기하는 게 아니다. 그 구별만 해달라. 근데 그 잘 들어준다는 게, 그래, 나도 너하고 똑같은 마음이야. 이러지 않더라도 우린 잘 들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학생이 뭐 어떤 피해를 줬건 피해를 받았건 각자 입장에서 할 얘기가 있으니까 어떤 얘기를 하는지 내가 네 얘기 잘 들어볼게. 아, 네가 그런 마음이구나. 그걸 좀 이해하는 관점에서 들을 수 있다면 어떤가 싶은 거죠. 그거는 더 나아가면 학부모한테 하는 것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학생의 입장에서 되게 어려운 분들이잖아요. 감독님이라는 게. 또 부모도 사실은 그럴 거예요. 그래서 뭔가 얘기할 때 주저주저 하게 될 거고, 뭔가 얘기할 때 이게 잘 전달되기도 바랄 텐데, 학생 입장에서. 그래서 감독님으로서 좀 잘 듣는 게 어떻게 내가 네 얘기 잘 듣고 있어? 공감하고 있어? 그렇게 그냥 아, 네 얘기 공감해. 이게 아니라 내가 네 얘기 잘 공감하고 있다는 걸 좀 표현할 수 있다면 어떨까? 그래서 우리가 들으면 그 이야기를 가장, 가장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건 그 얘기를 좀 들은 걸 반영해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거예요. 그 중에 하나는 반영해 주는. 그래서 제가 한번 얘기를 하면 그걸 한번 반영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해달라는 게 아니라 핵심적인 것들, 기본적인 거에 아주 중요한 얘기들 반영해 주는 것만 해도 아, 감독님이 내 얘기 잘 듣고 있구나. 그렇게 받아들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제 제안은, 예, 저를 이렇게 이제 제 이야기, 아, 그래서 뭐 기분이 나빠 이렇게 뭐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 얘기는 그걸 포함해서 제 얘기가, 저는 일단 누군가가 얘기를 할 때는 어떤 마음으로 얘기하냐면 내 얘기가 상대에게 잘 전달되길 바라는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걸 이렇게 드리면 잘 받으시는 거죠. 아, 그래서 잘 받았어. 이렇게 딱 접수가 됐다는 게 확인되면은 일단은 안심이 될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무슨 얘기를 하면 상대가 아 그래 네 얘기 이런 거 이러이러하다고 들었어 라고 하는 표현이 있으면은 제가 좀 더 낫겠다는 거죠. 그래서 딱 제 얘기를 한번 이 질문에만 답을 해보세요. 이 질문에 답을 해보세요. 제가 한 얘기를 한번 요약해서 한번 말씀해 보실래요? 그러니까 네 얘기는 이러이러하다는 거야 정도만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이게 되게 일단은 우리가 잘 듣는다고 할 때 중요한 거는 네 얘기가 내가 네 얘기를 동의하고 그걸 찬성한다는 게 아니라 그걸 빼고 일단은 잘 네 얘기가 이러이러하다는 얘기 내가 잘 듣고 있어. 이걸 확인해주면 일단 마음이 내려가요. 그래, 우리 감독님 일단 잘 듣고 계시구나. 그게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일단 얘기를 하면 반영해 줄 수 있다면 짧게라도 해주자. 그러니까 너 지금 네가 하지도 않은 얘기 했다고 하는 얘기를 들으니까 되게 좀 화가 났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그 중에 또 짚어볼 수 있다면 화가 났어. 이렇게 좀 내가 지금 그런 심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떤 심정인지 그걸 좀 우리가 한번 헤아려 줄 수 있다면. 그래서 지금 화가 난 거야. 전 얘기했지만 아 글쎄 승훈이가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는데 저 정말 승훈이한테 더 패주고 싶었어요. 이럴 때 저의 느낌을 한번 이렇게 심정이 어떨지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네가 정말로 참을 수 없을 정도로 화가 났고 그 오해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화가 나 있구나.
네. 화가 났어? 그냥 그 정도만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많이 화가 났어? 한번 해보실래요?
많이 화가 났어?
예. 그냥 그 정도만 해줘도 일단은 내가 지금 막 얘기하고 있는데 아, 감독님이 내 마음을 좀 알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공감할 때 상대를 잘 얘기 듣고 싶어 주잖아. 이해해주고 싶고 동의한다는 게 아니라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네가 어떤 마음인지 내가 좀 잘 들어보려고 그래. 그러니까 네 마음은 이러이러하다는 거니? 라고 할 수 있는 그 내용도 있지만 느낌, 그 심정, 그 상황에서의 어떤 그런 기분, 그리고 걔가 원하는 거, 이런 것도 담아서 같이 얘기해 주면 되게 좋겠죠. 지금 제가 원하는 건 뭘까요? 그러면 그렇게 얘기하는 학생으로서.
그 오해를 풀었으면 좋겠다. 자기는 잘못.
네, 그래서 제가 내가 한 게 아니라는 거, 제 진실이 좀 잘 이해받는 게 중요할 것 같죠.
네.
예, 그렇다면 그걸 한번 얘기해 보시겠어요? 일단 구별하기.
네.
뭐냐면 같이 막 섞어서 얘기하면 이해받는 것 같은데 감독님이 또 감독님 얘기 막 하시고 그러면은 이 뭔가 혼내는 얘기로도 들릴 수 있고 비난으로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구별이 필요한데 내가 상대 얘기 잘 들었어. 이거 확인하고 그것과 구별해서 이제 내가 할 얘기가 있으면 이제 내 걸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대화라고 하는 건 듣기하고 말하기가 두 가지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할 때는 말을 하면 되고 들어야 될 땐 들으면 돼요. 근데 누군가 얘기할 때 우리는 잘 들으면 되는데 듣는 거에 대해서 내 생각을 같이 섞어서 들은 거를 표현해 줘 버리면 그건 상대 얘기 듣는 게 아니라 내 얘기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시나요? 네. 그래서 좀 구별하자. 누군가 얘기하면 상대 얘기에만 초점을 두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런 얘기를 하신 거구나, 그걸 좀 확인하고 나서 그거에 대해서 제 생각은 어떠냐면 하고 좀 그걸 선을 그어서 구별해 줄 수 있다면, 아, 상대가 내 얘기 들었고 그 다음에 저 얘기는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거구나, 이렇게 할 때 좀 더 제가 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상대가 비난으로 덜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